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오늘이 오월 이십오일 어, 수요일 어, 새벽인데요. 제가 그냥 걱정이 돼 가지고 고추가 어, 가스 피해 입은 것 같다, 그런 걸 보내 이렇게 동영상 올렸잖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일요일 날이고 오늘이 수요일인데 어떻게 됐나 좀 확인 좀 해보려고 출근 전에 부랴부랴 이렇게 <laughs> 네 시에 일어나 가지고 이렇게 밭에 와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노랗게 된 게 보이잖아요. 앞에 쪼르륵 세 개였는데 일요일 날 본 상태에서 더 진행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요일 날 제가 여기 어, 비닐을 좀 한쪽 구탱이를 열어주고 그러다가 이제 저녁 때 올라갈 때 닫았는데, 어쨌든 여기 보면은 이제 새로 나온 신초들은 그 요, 요, 요렇게 안 됐지요. 괜찮지요. 이렇게 이렇게 요, 요게 좀 심한데 여기도 이제 요 안에 신초들은 요, 요런 데는 이제 괜찮아요. 그래서 어, 요 상태로만 되면 뭐 신초가 이제 쑥쑥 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밑에 있는 곁순도 여기, 여기 곁순 괜찮습니다. 요 옆에 있는 이 위에 있는 것까지도 이제 이렇게 이 위에 있는 것까지 노랗게 됐는데 이 곁순이 얘보다 늦게 나왔겠죠. 그래서 이 곁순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제 요 위에 있는 방아, 이제 갈라진 방아다리 이 가지하고 요 곁순을 요렇게 키우면 뭐, 어, 풍성하게 잘 클 것 같습니다. 요 옆에도 마찬가지고 이 위에 있는 애들은 괜찮고 밑에, 밑에 곁순도 괜찮은 걸 보면은 이제, 어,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이거 말고 저쪽에 또 좀 심한 게 하나가 있었는데 어, 요거거든요. 요거여서 요거는 이제 가에 있는 이파리들은 이제 이렇게 다 이거 얘들은 뭐 다 시들었어요. 그런데 이제 이 안에서 나는 곁순이며 위에 이 갈라진 데 이 부분이 이제 다 괜찮아요. 이렇게 그런 피해 증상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 이제 어우 이대로 좀 이제 더 나오지 말고 이대로 좀 증상이 이제 완화되고 회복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아, 제가 밤잠도 못 자고 이게 또 다 또 죽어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와봤는데 이제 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아, 이제 그냥 괜찮구나. 요, 요 정도면은 뭐 요, 요 이파리만 없으면, 얘 따버릴까요? 요, 요거만 없으면 그냥 뭐 이렇게 피해를 입었었다라는 느낌이 이제 잘 안 들어요. 예, 괜찮습니다. 이렇게만 되면. 에듀파머입니다.